선크림? 이게 도화 메이크업을 제가 찍으려고 도화살이 있는 그런 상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먼저 울먹울먹거리는 약간 눈가가 좀 붉어서 운 것 같은 그런 울망한 눈가, 그리고 좀 아치형의 눈썹이랑 코 쉐입이 약간 둥근 코 이렇게 있고 애교살이 도톰하면서 좀 이렇게 포인트로 되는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피부도 뽀얗면서 약간 복숭아빛에 핑크빛 도는 그런 피부로 연출을 해줄 거고, 속눈썹도 너무 바짝 올려서 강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좀 길이보다는 숱이 많아 보이게 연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촉촉한데 사실 커버력까지 잡기 되게 힘들잖아요. 음, 색깔도 딱 상아빛에 적당히 딱 너무 옐로우나 핑크톤으로 가지 않고 데일리로 바르기 좋게 예쁜 색으로 뽑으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런 물방울 타입으로 퍼프가 돼 있어서 이런 코 옆에 이렇게 좀 세밀하게 터치가 필요한 부분에는 이런 모양이 되게 저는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이런 모양이. 그래서 이런 쉐입도 되게 잘 나온 것 같고 코의 끼임도 제가 되게 심한 편인데 코 끼임도 없고 모공 커버도 어느 정도 좋은 편이고 커버력도 좋고 특히 광채가 되게 촉촉해 보이고 피부 표현이 예쁜 쿠션인 것 같아요. 수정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치크 피 블러셔 사용해서 어, 되게 이렇게 물들고 이렇게 운 것 같이 이렇게 보호 본능에 자극한 여리여리한 그런 볼따구. 그래서 색깔도 딱 요런 색처럼 너무 핑크도 아니고 되게 약간 장밋빛이 요런 컬러가 되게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베이스를 쿠션 한 단계로만 바로 끝내가지고 잡티 부분들, 커버가 필요한 부분들 위주로 조금씩 커버를 해줄게요.
다음은 이제 파우더 처리해서 이걸 픽스를 해줄 건데 조금 특이한 제품이에요. 이건 파넬의 어, 노세범 쿠션이거든요. 이거를 덜어서 얼굴 좀 전체적으로 가볍게 한 번씩 두들겨서 유분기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와, 진짜 신기해. 진짜 너무 신기해요. 근데 뭔가 이 제품이 좀 아쉬운 점은 이게 되게 너무 신기하고 신박한 제형에 또 유분기까지 확실하게 잡아주긴 하는데 기존에 발라놨던 베이스를 너무 벗겨내는 것 같아서 벗겨짐이 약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브로우 그려줄 건데 아까 말한 것처럼 눈썹 아치형으로 그려줄 거고 너무 처지지 않게 약간 얇은 듯 하면서 이렇게 초승달 모양으로 휘어져 있는 아치 모양을 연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피도 이렇게 좀 얇게 빼주고 약간 피치빛의 핑크 컬러 사용해서 아이홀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약간 물들듯이 발라줄게요. 이런 색감을 사용하는 게 전체적으로 핑크 컬러를 어, 사용을 해줘야 약간 그런 도화도화한 메이크업에 주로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는데 너무 또 쿨한 핑크 쪽으로 가버리면은 프리징한 약간 차가운 그런 느낌이라서 약간 따뜻한 컬러의 핑크를 사용해 주셔야 약간 홀리는 듯 사람을 홀리는 그런 느낌. 부드러우면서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 이런 약간 피치? 약간 따뜻한 핑크 컬러, 웜한 핑크 컬러를 전체적으로 사용해줄 거예요. 아이라이너는 이거 펜슬 사용해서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약간 눈이 처져 보이게 좀 길게 빼줄 거예요.
이런 로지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오늘은 언더 여기 눈동자 딱 이 가운데 부분 언더 점막도 같이 채워줄게요. 이렇게 눈동자 밑부분에만 한 번씩 지나가주는 느낌으로. 피치 핑크 느낌의 펄 글리터 사용해서 애교살 부분에 좀 이렇게 큰 펄도 괜찮고 이런 펄 사용해서 애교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애교살을 강조를 해줄 건데 또 강조를 해주면서 펄도 약간 핑크 펄 위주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 하이라이터 이걸 사용해서 애교살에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그 앞머리랑 이어서 눈두덩이 위에도 한 번 남아있는 양으로 쓱쓱 한번 훑어서 이렇게 좀 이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줄게요. 오늘 속눈썹은 길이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숱을 좀 강조해주고 싶어서 속눈썹은 약간 C컬 느낌으로 자연스럽게만 컬링해주도록 할게요. 헉! 제가 오늘 꿈을 꿨는데 꿈에서 뷰러하다가 완전 속눈썹 다 잘리는 꿈을 꿨거든요. 갑자기 뷰러하니까 생각난다. 이렇게 해주고 마스카라 바로 해줄게요.
다음은 쉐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쉐딩 해줄 건데 이게 얼굴이 좀 화사해 보이는 게 포인트이다 보니까 너무 안쪽으로 쉐딩한다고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서 탁해 보이지 않게 조금 과하지 않게 살짝만 연하게 해줄게요. 근데 뭔가 좀 높아 보이면서도 약간 둥근 코 쉐입을 만들어줄 거여가지고 코 볼을 약간 살려서 둥그렇게 살려서 쉐딩 해주고 또 미간이 너무 좁아 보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 위로는 안 올라가고 여기서부터 밑으로만 쉐입 잡아줄게요. 애교살도 좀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그림자 부분 한번 슥슥. 사용했던 하이라이터로 코 방울 부분 동그랗게 이렇게 터치해주고 미간 부분 앞볼 묻었을 때 이렇게 한 번씩 쓸어줄게요. 립은 이런 좀 꽃물 핑크색? 이런 거를 일단 전체적으로 베이스로 한번 깔아주고 이런 약간 체리? 장미 색깔로 안쪽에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어, 끝내기 전에 도화살이 있는 연예인들 보면은 이렇게 볼에 점이 하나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서 이 볼에 점을 찍어주도록 할게요.
점을 이렇게 찍을 때는 붓펜 라이너 브라운 색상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터치해가면서 한 번에 이렇게 빡 찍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확장을 해나가면서 찍어주셔야 적당한 크기의 위치에 점을 너무 진하지 않게 찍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